왜 이런 끔찍한 일이 60세에 MBC 연기대상을 받은 한석규에게 일어난 걸까요? 대한민국 연기계의 상징과도 같은 배우 한석규가 60세의 나이에 MBC 연기대상을 수상했지만 그의 눈물 어린 수상 순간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수상 당시 한석규는 평소와 달리 감정적으로 무너지며 제대로 된 수상 소감을 전하지 못한 채 무대를 떠났습니다. 수상식 후 공개된 사진 속에서도 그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고, 이는 대중의 궁금증과 걱정을 증폭시켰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건의 자세한 원인을 들어보시죠. 이후 밝혀진 사실은 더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암 투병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는 한석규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보입니다. 그러나 아내의 병환만으로는 한석규가 수상식에서 보인 깊은 슬픔을 모두 설명하기엔 부족했습니다. 시상식 하루 전날 제주항공 비행기 사고로 그의 장녀와 막내 아들이 목숨을 잃는 끔찍한 비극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이 소식은 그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두 자녀를 잃은 아픔과 아내의 건강 상태라는 이중고 속에서도 그는 배우로서의 책임감을 다하기 위해 시상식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속 깊은 슬픔은 감춰지지 않았고 결국 그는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며 대중에게 사과했습니다. 한석규는 1964년 11월 3일 서울특별시 성북구 종암동에서 태어났다. 그의 가문은 무려 7대째 서울에서 거주한 전형적인 서울 사투리를 구사하는 가정에서 성장했다. 이는 그의 독특한 말투와 성대모사로 유명해지는 계기가 되었다. 현재 만 60세인 그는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는 연기력과 품격 있는 이미지를 유지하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한석규는 178cm의 신장과 64kg의 몸무게를 가진 균형 잡힌 체격의 소유자다. 그의 혈액형은 AB형으로 이는 그의 섬세하고 감각적인 연기 스타일과도 연관이 있다는 평을 받고 있다. 한석규는 서울 숭례 국민학교를 졸업한 후 용문중학교와 용문고등학교를 거쳐 동국대학교 문과대학에서 연극영화학을 전공했다. 학창시절부터 그는 연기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보였고, 이러한 열정은 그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 그는 대한민국 육군 제27보병사단에서 복무하며 의병 전역했다. 군 복무를 성실히 마친 그는 이후 연기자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한석규는 1990년 KBS 성우국회 22기로 데뷔하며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디뎠다.
이후 1991년 MBC 제20기 공채 탤런트로 선발되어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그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를 선보이며 대한민국 대표 배우로 자리 잡았다. 대표작 쉬리, 8월의 크리스마스, 뿌리 깊은 나무, 낭만닥터 김사부. 그는 섬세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연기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영화 쉬리는 한국 영화사에 큰 획을 그으며 한석규를 충무로의 스타로 만들었다. 한석규는 작품 외적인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배우로 유명하다. 그는 SNS 활동은 물론 인터뷰나 화보 촬영조차 거의 하지 않는다. 배우는 작품으로 말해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불필요한 미사여구로 자신을 포장하는 것을 싫어한다고 밝혔다. 이러한 태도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신비롭게 만들었지만 팬들 입장에서는 그를 가까이서 볼 기회가 적어 아쉬움을 남기기도 한다. 그의 인터뷰 불참으로 인해 블루레이나 DVD 코멘터리 참여도 거의 없었으며 지금까지 한 작품에서만 코멘터리를 진행한 바 있다. 한석규는 캐릭터와 실제 삶에서 모두 독특한 매력을 보여준다. 욕들의 성향 작품에서 선보이는 찰진 욕설은 그의 트레이드마크다. 사석에서도 후배들과 친근감을 위해 욕을 섞어 대화하며 이는 후배들에게 그를 더 가깝게 느끼게 한다. 낚시와 가족 사랑. 낚시는 그의 대표적인 취미 중 하나로 마음을 정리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는 아버지에게 낚시를 배운 뒤 이를 자녀들에게도 전수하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또한 가족을 아끼는 애처가로 아내와 하루 3번 이상 통화하며 자녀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그의 아내는 한석규의 KBS 성우 시절 직속 선배였으며 둘은 9년 연애 끝에 결혼했다. 한석규는 평소 자기관리에 철저한 배우로 유명하다. 하루 두 끼 식사를 기본으로 하는 간헐적 단식을 20년 넘게 실천해왔으며 꾸준한 운동으로 중년의 나이에도 군살 없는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 낭만닥터 김사부 이 작품 속 그의 노출 장면은 대역설이 나올 정도로 화제를 모았다. 그는 배우는 육체 노동자 라는 철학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꾸준히 단련하며 연기에 최적화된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한석규는 시나리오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1999년부터 사비를 들여 영화 시나리오 공모전을 열었다. 그는 좋은 시나리오에 명연기가 더해져야 명작이 된다 는 철학을 실천하며 이를 통해 많은 신예 작가와 작품이 발굴되었다. 그는 역할을 맡을 때 동물의 행동에서 영감을 받기도 한다. 예를 들어 뿌리 깊은 나무에서는 원숭이, 프리즌에서는 하이에나를 참고해 캐릭터를 완성했다. 한석규는 검소한 생활 방식을 고수하며 소탈한 성격으로 동료 배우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같은 옷을 여러 번 입는 모습을 보이며 외적인 화려함보다 내면의 성숙함을 중시한다. 또한 후배들에게 왜 배우가 되었는가? 라는 질문을 자주 던지며 초심을 잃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는다. 한석규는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를 넘어 그의 진중함과 철학적 태도로 한국 영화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 최민식 등 많은 배우와의 깊은 인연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사례다. 철저한 자기관리, 작품에 대한 진지한 태도, 그리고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앞으로도 그의 연기와 삶이 대중들에게 계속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길 기대한다. 그는 1998년 11월 22일 임명주와 결혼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 이들 부부는 4명의 자녀를 두고 있다. 한석규는 낚시와 골프를 취미로 즐기며 여유로운 삶을 추구한다. 또한 그는 노래에 재능이 있어 가끔 그의 작품에서 직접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하기도 한다. 그러나 최근 한석규에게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장녀와 막내 아들이 제주항공 비행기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이로 인해 한석규는 시상식에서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아내와 자녀를 잃은 아픔을 감추고 무대에 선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는 감정이 조절되지 않아 죄송합니다 라며 사과의 말을 남겼고, 이 모습은 그를 지켜보던 사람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한석규를 향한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고통이 조금이라도 덜어지길 바란다. 한 가정을 덮친 이 비극이 너무 가슴 아프다 며 그의 회복을 기원했습니다. 그는 평소 가족을 아끼는 애처가로 잘 알려져 있었기에 이번 사건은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슬픔이 극복되길 바라는 마음이 온 대한민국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견디기 힘든 시련의 시간일지라도 한석규와 그의 가족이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평온한 삶을 되찾길 바랍니다. 한석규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배우였고, 앞으로도 그의 진심 어린 연기가 대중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것입니다. 한석규는 성우로 시작해 연기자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올리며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섬세한 연기와 진정성 있는 태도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그의 앞날이 조금이라도 밝아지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한석규를 향한 대중의 응원이 끊임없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